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이번의 기도는 제가 너무나 아픕니다. 이번의 기도는 세상적으로, 세상의 적으로 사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바로 무엇일까요? 바로 감기, 기침이다. 그리고 허리 관절, 그리고 목 디스크이다. 그리고 거북목과, 그리고 세상의 암과 비만과 점점 점점 이 세상으로 들어오는 암이 오고 있다. 지금으로부터 <coughs> 물론 병원에도 가야 하지만 더 빨리 낫게 하는 방법은 기도일 뿐이다. 물론 병원도 가야지. 하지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치료받기 원합니다. 예수님, 저의 머리, 손, 발 치료하소서. 아멘. 예수님, 예수님, 이제 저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. 수급자 되기 전까지는 허리 운동을 좀 해야 합니다. 그러고 내일부터는 천사들이 군대가 꿈에서 아무리 기도를 하니까 연미산이 있더라고요. 아, 저는 그러면 등산을 통해 연미산을 가겠습니다. 거기서 도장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곤산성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모량을 택했습니다. 허리 피기 운동, 오피기 운동 하겠습니다. 오늘도 뭐 인터넷 아래나 저 주식 오랜만에 공부하다가 저 인터넷 잠깐만 허리 핸드폰 허리 쉬었더니 목에 통증이 갑자기 통증이 찌지지 느끼더라고요. 아, 앞으로는 거북목 더 쓰러지기 전에, 내 목이 부러지기 전에, 통증이 더 심해지기 전에 앞으로는 준비합니다. 예수님, 저를 지켜주시고 허리도 정상적으로 돌아주시고 비만도 빠지시고 폐 열심히 받고 계시니 예수님께서 좋은 얼굴 피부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손 잡아주소서. 예수님 기도합니다. 아멘.